만약 좋알람 2.0 어플이 실제로 존재한다면 다운로드 받으실 마음이 있나요? 혹은 받지 않고 직접 마음을 전할 생각이신가요? 소현 씨.
저는 굉장히 예고편에도 살짝 나왔지만 저의 어떤 선택으로 인해서 뭔가 선호와 혜영이를 둘 다 좀 힘들게 하고 아프게 한 것 같아서 그런 감정들이 되게 힘들었었어요. 찍으면서도. 그래서 저는 만약에 나온다면 깔지 않고 전하게 되더라도 직접 제가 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
눈을 보고 직접 전하겠다.
네.
송강 씨.
저도 어플을 깔진 않을 것 같고요. 되게 마음을 쉽게 전달할 수 있는 거는 좋은 것 같지만 말을 해야 더 진심으로 받지 않을까 싶어서 저는 깔지 않을 것 같습니다.